안녕하세요. 저는 2021 노원달빛산책 큐레이터 이수입니다. 노원 달빛산책은 작년에 이어 2회째 열리는 도시의 야간 야외 전시입니다. 현대사회 도시인에게 밤은 소중한 여가의 시간인데요. 코로나19 이후 문화생활에 대한 갈증이 커진 시민들에게 수준 높은 문화를 즐길 수 있도록 기획된 전시입니다. 올해는 특별전 외에도 성동훈, 이기일, 유대영, 김현준, 조영철, 윤제호 이렇게 6명의 작가들이 공공미술의 예술성을 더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초대 작가님들을 만나서 간단한 작가님 소개와 출품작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기일 작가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작가님의 소개 짤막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많은 미술 중에서 조각을 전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뭐 조각적인 작업도 하지만 미술과 엮여 있는 다양한 것들에 관심이 많아서 어떤 매체를 떠나서 다양한 방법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 그 매양리 스튜디오도 운영하시고, 그리고 전에 어디 기사에 보니까 문화기획자라는 그런 타이틀이 있던데,
네, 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작업을 하는 것도 즐겨 하지만 또 다른 분들이 하는 흥미로운 작업들을 어떤 한 지점에 이렇게 모았을 때 나타나는 효과나 뭐 어떤 그 이슈나 뭐 사회성이나 그런 것들에 관심이 많아서 한데 모아서 좀 다르게 연출하는 그런 것들에도 좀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이번 출품작 달집을 지금 설치 중이신데요.
네.
이 달집에 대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전시의 부제가 달에서 바라보는 지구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달에서 바라봤을 때 지구의 이미지는 어떤 화려한 불빛과 도시의 건물의 이미지, 그래서 건물을 상징할 수 있는 물탱크 비슷한 것들을 안에 조명을 넣어서 그것들이 위로 올라가면서 다양한 효과를 야간에는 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상층부에는 달을 바라볼 때는 달하고 동일시되는 상징이 어떤 토끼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조명이 하얀색으로 들어오는 토끼를 배치하여서 달에서 지구를 바라볼 때 어떤 서로 간의 친근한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네. 선생님, 이번 달빛 산책에 선생님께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그 서대문구에 살고 있는데 그쪽에는 이제 홍제천이 흐르고 있어요. 여기 당현천은 그 제가 살고 있는 홍제천과는 좀 다른 이미지가 보이더라고요. 어떤 아파트가 당현천을 오히려 감싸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야간 조명이 들어오는 그런 미술 작품들이 설치가 된다면 굉장히 장관일 것 같고, 또 그런 전시에 초대해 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현준 작가님 반갑습니다. 특별전에 이어서 이번에 또 초대전에서 오시게 됐는데 간단한 작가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조각 전공한 김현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 반딧불이를 출품하셨는데 이 반딧불이가 어떤 의미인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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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반딧불이라는 제목을 제가 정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요. 이제 반딧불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저는 항상 이제 어린 시절이 떠오르는데, 실제로 저는 어린 시절에 반딧불이를 본 적이 없고, 얼마 전에 이제 최근 몇 년 전에 반딧불이를 보게 됐는데, 그 피어오르던 반딧불이들의 모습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경이로운 모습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때의 장면을 사실은 마음속에 가지고 있었는데, 현장 답사를 하는 와중에 어린 시절에 그쪽 뚝방길들을 따라서 많이 놀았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 기억이 나면서 제가 봤던 반딧불이의 모습이 같이 겹쳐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거 봤던 그 장면을 이곳에서 연출을 한다면 조금이라도 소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작업을 하게 됐고, 제가 직접 구슬 전구를 직접 다 제작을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다양한 색깔들을 입히고, 그렇게 입혀진 조명들이 물러미교 주변으로 아마 펼쳐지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시민들도 함께 공감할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김현준 작가님에게 이번 노원 달빛 산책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이제 요즘 사실 코로나 때문에 다들 많이 이제 위축돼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 거기에서 이제 저희 작가들도 당연히 영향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작품으로라도 사람들하고 함께 소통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일단 초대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현장 답사를 위해서 이제 몇 번 왔다 갔다 했었잖아요. 올 때마다 저의 어린 시절 또는 이렇게 약간 추억 같은 것들을 생각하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저의 감정들이 다 투영이 돼 있는 작업들이다 보니까 시민들도 그 작품들을 보면서 함께 좀 공감하고 같이 좀 이렇게 산책을 하면서 사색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 작품 기대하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대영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디지리우라는 이름으로도 활동하고 계시는데, 네, 간단한 자기소개와 작품에 대한, 이번 출품작에 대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예, 미디어 작가 유대영입니다. 저는 디지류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당현천 1교 아래 교각하고 염광교 교각의 미디어 아트 두 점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그 35m의 당현천 1교 교각 벽면을 조명과 오브젝트로 표현한 설치 작업과 그리고 염광교 양쪽 교각에는 2m의 비디오 설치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품의 특징과 의미로서는 당현천 1교의 두 프로젝터 매핑 작업인 평평한 지구와 달빛이라는 작업이 있는데요. 이 작품의 컨셉은 두 다른 공간의 차원의 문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요. 다른 방향축을 향해 열려있는 창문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염광교에 있는 달빛 정원은 이번 전시 제목에 부합하는 상징적인 의미이기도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걱정되는 미래에 대한 불안을 십장생의 한 부분을 오브젝트화 시켜가지고 빛의 정원으로 표현하여 무병장수를 염원하는 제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작가님에게 이번 노원 달빛 산책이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전에 한강철교 밑에서 불법으로 이제 투사하면서 놀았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많이 저지당해가지고 중간에서 그만두고 해산했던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달빛 축제에서 아무런 걱정 없이 제약 없이 여러분들에게 선보일 수 있는 작업이 되어서 감회도 새롭고 감사드립니다.
작가님이 이번에 세 장이나 출품하시고 다 신작으로 하시는데 저도 기대가 많습니다.
예. 네네. 네.
그러면은 이번에 또 작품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영철 작가님. 이번에 이렇게 노원 달빛 산책에 또 작품으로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이번에 작품이 두 작품, 근데 세 마리의 네 발 달린 짐승이 전시될 예정인데 간단한 작가님 소개와 함께 작품에 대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조각 작업을 하는 조영철이고요. 이제 조각을 만들어서 환경과 결합을 해서 환경에서 이 조각들이 벌어진 어떤 상황들, 이런 묘사들이 이루어지는 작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두 작품 중에 한 작품은 태양광 LED가 들어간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어떤 프로세스로 이게 작동이 되는지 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네. 예, 예. 제가 야외 설치 작업들을 좀 하다 보니까 이 작품들도 그 야생처럼 전시하기 어려운 조건들이 있는데 작품 자체에서도 그런 적응력들이 필요했다라는 생각도 들고, 제가 야생동물을 도시라든지 이렇게 길을 찾는 상황으로 묘사를 했었을 때 과거 이제 고대 시대 사람들이 별자리를 보고 길을 찾는다라든지, 그리고 천체의 움직임 같은 것들 동물에 묘사했다라는 어떤 상황들이 재밌었어요. 그래서 약간 별을 따다가 작품에 넣은 것처럼 그런 식으로 좀 작업을 진화시켰다 그래야 되나요? 좀 전시를 위해서 또는 어떤 메시지를 넣기 위해서.
네. 그렇다면은 이번 노원 달빛 산책이 작가님에게 갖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전에 말씀드렸듯이 미술관에서 만나는 상황보다 이제 사람들이 살고 있는 어떤 일상생활에 이렇게 개입했었을 때 즐거움을 느낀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팬데믹 상황에서 우리가 지금 좀 길을 약간 어떻게 가야 될까라는 인류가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 상황에서 작게라도 야생동물은 좀 본능적으로 길을 좀 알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그래서 야생동물이 이렇게 반짝반짝 빛을 보여주면서 교감을 하면서 힘을 좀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저도 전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작품 정말 또 기대되고, 그 바닥분수 근처에서 볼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윤제호 작가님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 출품되는 큐브의 달빛을 담다, 이 작품은 사운드도 있고 미디어도 들어가는 설치 작품인데요.
네.
간단한 작가님 소개와 함께 이 작품에 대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는 윤제호라고 하고 사운드 기반의 이제 오디오 비주얼 작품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이제 레이저와 정체성을 좀 나타내는 어떤 큐브 오브제를 이용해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큐브의 달빛을 담다도 그 큐브를 이용하는 작품이고요. 낮에는 이제 거울 효과를 내고 밤에는 이제 발광도 하긴 하지만은 거울 효과를 내기 때문에 이제 달들을 담을 수 있거든요. 현실 세계의 디지털 객체를 만들어 가지고 던져 놓음으로써 혼재돼 있고 그런 것들을 좀 우리가 좀 고민해보고 좀 생각해보자라는 의미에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달을 좀 빛으로 복제하는 그런 것들을 한번 시도를 해볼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은 윤제호 작가님에게 달빛 산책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네. 공공미술 형식으로 야외 작업은 해본 건 처음이고요. 관람객들과 좀 소통하고 교감하는 그런 작품이 될 것 같고, 야외에서 뭔가 레이저와 또 큐브 빛을 가지고 어떤 미디어 연출을 할지 또 좀 약간 기대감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저희도 취지가 어떤 미술관에서만 볼 수 있는 작품들을 좀 야외 생활공간, 일상공간에서 시민들이 볼 수 있게끔 하는 게 이 전시의 취지이기도 하기 때문에 작가님과 좀 어떤 맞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네.
지금까지 노원 달빛 산책의 초대 작가님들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성동훈 작가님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하셨는데요. 성동훈 작가님의 작품은 영상으로 대신하겠습니다. 다양한 현대미술 작품을 볼 수 있는 2021 노원 달빛 산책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10월 20일 노원구 당현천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같은 경우에는 항상 영감이 준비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또 특별히 영감을 가지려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대략적으로 어떤 생각을 하지만 구체적인 계획을 짜고 설계 도면을 만드는 어떤 작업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비행기를 타는 순간 한국에서 거기서부터 시작입니다. 그리고 도착해서 어떻게 추진할 것인가, 그 영감을 어떻게 실천으로 옮겨서 내가 받은 그 영감과 똑같이 또는 비슷하게 결과물을 만들어낼 것인가.
이것이 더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조각가에게 있어서.